네, 안녕하세요. 네, 소사라디오 5월 16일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따뜻해지는 5월 마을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새마을 부녀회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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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신 분들이랑 이제 한 번씩 소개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저기 옆에부터 한 차례로 한 번씩 소개해 주시겠어요?
새마을 부녀회에서 온 김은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을 해설사 교육과정을 지금 이수 중인 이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새마을 회원 현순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새마을 회원 정연옥입니다.
네, 이렇게 네 분을 모시고 온 이야기, 새마을 부녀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아까 전에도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새마을 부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한 게 되게 많았는데요. 오늘 이것저것 잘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맨 처음에 저희가 새마을 부녀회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개인적으로는 궁금한데요. 혹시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옛날에 저희 그 60, 70년대에 그 전쟁 끝나고 나서 너무 못 사니까 나라가
네, 네.
우리나라가 잘 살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만든 새마을 운동이에요. 그래서 잘 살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종이 울려내 노래 틀면서 맨날 새벽마다 마당 쓸고 그랬거든요.
아, 네네네.
그런 거 기억 안 나시죠? 너무 어리셔서.
저는 92년생이라.
예, 예, 예.
<laughs>
저희 마당 쓸면서 컸어요, 진짜.
아, 네네네.
막 아침 새벽 한 7시인가 6시인가 해갖고 동네 다 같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쓸게 만들었었거든요.
음,
예. 근데 그렇게 해서 한 건데 그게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네네네.
지금까지 그게 아직까지 살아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새마을 운동은 못 사는 나라가 잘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운동이에요. 그래서 못 사는 나라에 주로 이게 많이 퍼져나가고 있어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또 가서 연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새마을 운동 하는 게 또 색깔이 또 어떻게 변하고 있냐면 뭐 이제 독거노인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하여튼 마을에서 잘 그 어렵게 살고 있는 분들을 이렇게 그 관리해가지고 반찬 사업 같은 것도 하고 하는 게 되게 많은데 나라기가 되게 <laughs> 많아서 여기까지 할게요.
네네네. 어, 음, 네네네. <laughs> 맨 처음에 새마을 부녀회가 이제 마을을 좀 더 잘 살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어려운 분들까지 돕고 있는 그런 단체인 건가요?
예. 네.
아, 네. 그럼 이렇게 선한 이렇게 막 좋은 점점 더 넓혀져 하는 일을 넓어져 가고 있는 이런 새마을 부녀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선한 분들이 많이 모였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laughs>
그럼 이 새마을 부녀회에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한 분 한 분 혹시 저쪽 계신 분부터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 얘기 한번 나눠주세요.
저는 우연치 않게 부녀회에 입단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laughs> 또 나이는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제 고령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뒷받침만 해주는 것뿐이죠.
음,
크게 하지는 못하고 우리 회장님이 많이 애쓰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옆에서 보조만 해주는.
옆에서, 네. 옆에 계신
예. 전에 우리 회장님이나 김은숙 선배님이 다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새마을에 대한 건 더 말하지 않고 앞으로 우리 새마을이나 또 역시 복지관에서 더 많은 봉사활동을 하여 훌륭한 회원이 되기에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박수 보내드리고 싶네요. 이은자 선생님 한번 얘기해 주시면은.
네. 저희 마을 새마을 부녀회는요. 그 마을 잔치 때 우리 가정에서 어머니들이 모든 일에 주관이 돼서 하시는 것처럼 그런 일들을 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주 뭐 음식을 만드는 것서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한테 그 뒷바라지를 하려고, 그러니까 먹는 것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불편사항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알아서 찾아서 개선해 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저희 새마을 부녀회가 어떤 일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대략 하고 있는지 저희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노래 한 곡 듣고 오려고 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이 모였으니까 저희 유리상자의 아름다운 세상 노래 함께 듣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저희 새마을 부녀회에서 계속 이렇게 일해오셨던 분들이셔서 여기저기 이런 활동하시면서 뭔가 좀 감동적이다던가 아니면 좀 인상적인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기억나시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저 오늘 아침에 벽화에다가 색칠하고 왔어요.
옆에 계신 이은자 선생님 혹시 같이 하셨는지.
아니요, 저는 개인 사정, 저희 아들이 그 쇄골이 부러져가지고요.
아,
그 아들 뒷바라지 하느냐고 저는 못했습니다. 다음 서부터는 해야죠.
혹시 벽화, 네.
예, 저는 오늘 벽화 작업을 했는데 하면서 죽은 아이를 그리면서 우리 마을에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그렸습니다. 그래갖고 이 길을 거닐 때 우리 지금 두 개 골목을 했는데 이 길을 걷는 분들이 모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다시는 우리 소사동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그렸습니다.
네네네.
내일까지 우리 새마을 불연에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같이 그리시면서 어떠셨나요?
예. 그래서 같이 하면서요. 아, 마을이 조금씩 조금씩 활기차고 밝게 어둡지 않고 밝은 마을로 변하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죠.
아, 네네네.
근데 거기 색깔 칠하니까 <laughs> 거기 꼭 프랑스 그 동네만 프랑스 골목 같아. <laughs>
근데 여러
어,
컬러풀하니까.
골목마다 다 칠하면 좋은데 그거를 다 칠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정말로 힘들어.
음,
그또 이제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 색깔 칠해달라 저 색깔 칠해달라 하는 사람도 많고 하니까는 애로점이 많죠.
저는 이미 칠한 마을을 탐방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칠했나 이제 가서 봤거든요.
어떠셨나요? 네네네.
그랬는데 파스텔 톤으로 뭐 삼각형도 이뤘고, 그러니까 똑같은 그런 어떤 그 구조 속에서 이렇게 그 예술을 표현하려고 한 게 아니라 자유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게끔 칠을 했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도 또 일관성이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그 벽화를 보면서 아, 마을이 이렇게 그림으로써 이렇게 사람들 마음을 밝게 해주려고 하는 것처럼 앞으로 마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구나 이런 바람을 좀 가졌어요.
네. 마을의 이런저런 그 일들로서, 그리고 오늘은 벽화로서 그 마을에 정말 좀 선한 영향력을 끼쳐가고 있는 저희 새마을 부녀회 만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어떻게 활동하고 싶으신지 한 분씩 소감 한번 나눠주시면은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제 각오 같은 거 한번 나눠주세요.
아까 벽화 칠하다 보니까 회장님이요. 그 창고 안에 새마을 부녀회 창고 있거든요. 그 안에다 예쁜 그 새마을 부녀회 그 상징하는 그 아이콘 같은 거 있어요.
예, 예.
그걸 그려달라니까 그거나 그려주고 <laughs> 꼭 그려드리겠다는 그 마음을 먹어지더라고요. 그려달라고 그래서 꼭 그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새마을은 유네스코 이런 협회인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많은 이들을 돕기 위해서 열심히 저 한 몸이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많은 보조, 아니 그 뒷받침 많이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 마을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계시는 그 새마을 부녀회 오늘 이렇게 만나보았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벽화도 같이 그렸으니까 부천에 오실 때 한번 같이 들리셔가지고 새마을 부녀의 작품도 같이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